설교를 시작하면서 아, 여러분에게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커스단의 거대한 코끼리 이야기입니다. 이 코끼리는 어마어마한 덩치를 자랑하고 집 한 채도 부술 수 있는 힘이 있지만 아주 가느다란 말뚝 하나에 묶여 조용히 서 있습니다. 힘 한번 쓰면 당장이라도 뽑을 수 있는 그런 말뚝인데도 말이죠. 왜 그럴까요? 왜 이 커다란 코끼리는 그 말뚝 하나를 뽑지 못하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서커스단에서 그 새끼 때부터 그 말뚝에 묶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새끼 때는 아무리 힘을 써도 그 말뚝을 뽑을 수 없었습니다. 그때 어린 코끼리의 마음에는 이런 인식이 깊게 박혀 있다고 합니다. 나는 안 돼. 이 말뚝을 절대로 뽑을 수 없어. 시간이 흘러 몸은 거대해졌지만 마음은 여전히 새끼 코끼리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심리학에서는 학습된 무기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베데스다라는 못의 풍경이 이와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베데스다, 그 이름의 뜻은 자비의 집입니다. 하지만 실제 그곳의 풍경은 전혀 자비롭지 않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수많은 병자가 물이 움직이기만을 기다리면서 서로를 밀어내고 경쟁하는 곳. 일 등 외에는 아무런 희망이 없는 잔인한 경쟁의 현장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에 오늘 우리가 주목할 한 사람이 있는데 무려 삼십팔 년 동안이나 앓아누워 있던 병자였었습니다. 삼십팔 년이라는 세월은 한 세대가 지나갈 만큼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그는 아마 처음부터 희망을 품었을 겁니다. 처음에는 이번엔 내가 들어갈 수 있겠지. 하지만 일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또한 삼십 년이 지나면서 그의 영혼은 완전히 꺾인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이 찾아와서 물으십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그런데 그의 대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예 주님, 제가 정말 낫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라고 하소연합니다. 그는 지금 예수님을 눈앞에 두고도 환경을 탓하고 도와주지 않는 사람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그를 묶고 있었던 것은 마비된 다리보다 어차피 안 될 거야 라는 마음의 말뚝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역시 상황이 이래서 사람이 안 도와줘서 라는 주저앉은 마음에 혹시 여기에 앉아있진 않습니까? 오늘 주님은 그 말뚝을 뽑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마음에 박힌 그 말뚝을 시원하게 뽑고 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는 종종 기적을 기대하면서 정작 조건에 집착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본문의 병자도 주님을 바라보기보다는 물의 움직임과 그 타이밍, 나를 도와줄 사람이라는 그 조건에 시선이 고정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베데스다의 전설, 즉 운과 확률의 세계에 갇혀 있었던 것입니다. 운 좋게 천사가 내려올 때에 가장 먼저 들어가야만 한다는 세상의 법칙 말입니다. 우리도 혹시 그렇지 않나요? 돈이 조금만 더 모이면, 자녀가 취업하면, 내 병이 나으면, 형편이 좀 나아지면 그때 하나님을 위해 살겠다고, 그때 행복해질 수 있겠다라고 혹시 생각하거나 말하고 있진 않나요? 하지만 주님은 그 모든 조건의 감옥을 단번에 깨뜨리기를 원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알 수가 있습니다. 팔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주님은 물이 움직일 때까지 기다리라고 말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을 붙여줄 테니 준비하라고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정말 단호하게 지금 당장 일어나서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에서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권위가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 하나님의 아들임을 나타내고 느낄 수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환경에 갇혀져야 일어나는 그 반응이 아니라 말씀이 떨어지는 순간 현실을 만들어내는 실제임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던 것처럼 주님이 걸으라고 하시면 삼십팔 년 된 그 죽어있던 근육이 살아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 앞에 말라 비틀어져 있던 근육은 다시 살아나게 되고 힘을 얻게 되고 걸을 수 있는 능력이 되었음을 오늘 말씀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환경에 지배당하는 분이 아니라 환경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베데스다의 전설은 타이밍이 맞아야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 자체가 우리 자체에 떨어지는 지금 이 순간 자체도 가장 좋은 타이밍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나에게 들려주시고 보여주시고 또한 마음을 주는 그 말씀이 있으신가요? 지금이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 할 타이밍인 줄 믿습니다. 말씀대로 살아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말씀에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에 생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나라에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 말씀의 능력이 언제 우리의 삶에서 기적으로 나타날까요? 바로 우리가 그 말씀을 인증할 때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좋은 곳에 가면 꼭 무엇을 할까요? 인증샷을 찍습니다. 그것이 진짜임을 보여주는 증거죠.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팔 절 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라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병자의 태도를 깊이 한번 묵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는 예수님의 말씀이 의학적으로 가능한지 분석하지 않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 제가 삼십팔 년 동안 누워서 다리 근육이 하나도 없습니다. 안 될 것 같은데요? 라고도 말하지 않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이해가 돼서 일어난 것이 아니라 말씀하시니 그냥 그 병자는 몸을 일으킨 것뿐입니다. 바로 그 순종의 첫 발걸음이 떨어지는 순간 예수님의 말씀이 진짜 권세 있음을 온 세상에 인증하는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바로 여기에 있는 줄 믿습니다. 나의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 삶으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내 주위 사람이 궁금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 주면 설 명절입니다. 저희 친척 중에는 목사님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네 분이 계십니다. 많죠? 하지만 명절 때 모이기만 하면 굉장히 많이 싸웁니다. 왜 그럴까요? <laughs> 치고받고 하는 그런 싸움이 아니고 서로의 의견을 주장하는 목소리 큰 싸움, 큰 사람이 이기는 그런 싸움입니다. 뭐 때문에 싸울까요? 되게 간, 단, 단순해요. 뭐냐면은 아, 바로 쉬는 날에도 주일에도 장사하는 큰아빠가 못마땅하다는 이슈입니다. 큰아빠는 네 명이나 되는 목사의 말을 듣고 무슨 생각을 하셨을까요? 한 번은 또 명절에 크게 싸우셔가지고 제 중재해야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큰아빠에게 찾아가서 물어봤어요. 주일에도 계속 장사할 거냐고. 그랬더니 계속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야 먹고 살 수 있다고. 저 목사들은 그것도 모르고 장사를 쉬어야 한다. 그래야 하나님이 먹여 살린다. 이 말만 하니 마음이 속상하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큰아빠가 하나님은 사랑이라며 이런 것도 이해해주지 못하는 거야? 라는 그런 말을 목사가 된 얼마 안 된 저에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들은 왜 이렇게 자기 말만 하는 거야? 라며 속상한 마음을 여러 번 저에게 내비쳤던 큰아빠의 모습이 지금도 선합니다. 아, 그러면서 저는 큰아빠가 아, 큰아빠에게 내가 미안해. 우리 아빠 성격이 좀 원래 그렇잖아. 위로해드렸고, 큰아빠는 대뜸 저에게 너도 목사 할 거라며, 너도 목사 될 거라며, 지금 목사 됐잖아, 그지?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면서 나 같은 사람도 이해해 줄 수 있는 목사가 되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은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삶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면 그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세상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입니다라는 말에 힘이 실리기 위해서는 나의 삶이 말씀이 실천되는 모습이 보여진다라는 사실이, 되, 사실이 돼야 한다는 사실이죠. 여기는 저와 성도 여러분들은 이번 설 명절, 설 명절날 모든 친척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삶으로 보여주는 인증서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강력한 인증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머리만 믿는 신앙이 아니라 발로 딛고 손으로 일하는 순종의 인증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기적의 현장을 아주 불편하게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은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일어났다는 이 경이로운 사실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그들의 시선은 오직 하나, 안식일에 왜 자리를 들고 가냐라는 그런 규칙 위반에 꽂혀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만든 수많은 율법 조항 속에 갇혀서 바로 눈앞에 그 생명이 살아난다라는 기적을 보고도 예수님께 비판을 쏟아 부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굳이 안식일에 이 병자를 고치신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참된 안식이 무엇인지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참된 안식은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죄와 질병의 결박에서 풀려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그것이 진짜 안식이고 그것이 진짜 주일이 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나중에 성전에서 그 사람을 다시 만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주님은 단순히 그의 다리만 고쳐주러 오신 것이 아닌 걸로 이 말씀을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영혼을 온전하게 하시고 그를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으로 회복시켜주러 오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혹시 유대인들처럼 형식이라는 말뚝에 묶여있지는 않습니까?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지만 정작 내 안에서 생명이 살아나는 기쁨은 잃어버리지 않으셨습니까? 오늘 주님은 우리를 그 종교의 감옥에서 끄집어내려고 애쓰고 계십니다. 수행이 나를 온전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배의 참석률이 나를 경건하게 하지는 못합니다. 나의 노력으로 깨끗하다 인정받지도 못합니다. 기도 시간을 길게 한다고 영성이 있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지금도 죄의 길이 아닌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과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 삶을 하나님은 지금도 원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생명의 잔치로 끊임없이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기적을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여전히 죄의 문제에 괴로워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의 잔치에 초대하는 귀한 살아있는 초대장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을 오랜 세월 동안 붙잡고 있었던 그 말뚝은 과연 무엇인가요? 내 성격은 원래 이래. 내 삶은 왜 항상 이럴까? 나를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라며 스스로를 베데스다의 그늘진 행각 밑에 가두어두고 살지는 않나요? 오늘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특별히 내일부터는 민족의 대명절인 설 연휴가 시작됩니다. 명절은 우리에게 기쁨의 시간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믿지 않는 가족들과의 갈등이나 비교 속에서 무기력을 느끼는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이번 명절 우리가 먼저 주님의 말씀을 인증하는 삶이 되기를, 그렇게 살아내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아프게 했던 과거의 기억, 서운한 그 마음이라는 자리를 훌훌 털어버리고 일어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먼저 낮은 마음으로 섬기고 사랑의 말을 건넬 때 우리 가족들은 우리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사랑을 인증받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삼십팔 년 된 병자가 일어나는 것 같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환경을 바라보던 시선을 거두고 우리 곁에 찾아오신 주님을 바라보며 간절히 살아내시는 귀한 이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예수가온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순종하는 그 발걸음을 통해 오늘 하루도 그리고 이번 명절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